안녕하십니까. 자, LG화학, LG전자입니다. 자, LG그룹주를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시총 상위주 중에 요새 이런 하락 패턴이 큰 종목들 한번 공부 차원에서 좀 보고 있습니다. 자, LG화학은 뭐 실적 이런 것도 다 괜찮죠. 그리고 뭐 2차전지, 양극재, 음극재 뭐 다 섞여 있고 이제 소재 업체로 탈바꿈하고 있고 올해도 뭐 3조 정도 영업이익이 기대가 됩니다. 예. 자, 2분기 6,100억 정도 영업이익을 거둔 바가 있어요. 예. 자, 시장 컨센서스보다는 좀 덜 나올 것 같긴 해요. 3조 못할 가능성도 물론 있습니다. 예. 자, 근데 어쨌든 포지션 게임 하다가 결국 물러났죠. 자, 추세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했죠. 확산형이 되고 있었는데 상승 쐐기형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예, 상승 쐐기형은 한번 또 낙하가 나오고 자리를 잡는 확률이 좀 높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자, 하방 추세, 지지하던 추세선은 이미 여기서 깨트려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새 특징이 뭐 옛날도 그런 건 있었지만 굉장히 좀 잔인한 수법들이 많이 나오죠. 자, 꼭 앞전에 이렇게 차트를 한번 흔들어 놓고 매물이 나와요. 자, 지금 외인기관, 기관 같은 경우는 8월에 단 한 번도 산 적이 없네요. 하루 정도 샀네요. 그리고 뭐 7월 말도 팔았으니까 이것도 다 기관 외인 작품이라고 보실 수 있죠. 지금 양매도, 쌍끌이 매도가 나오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시총 상위 종목이, 자, 41조짜리 종목이 양매도 수급을 받고 있는데 버틸 수 있는 재간은 없다는 얘기예요. 예. 자, 그리고 이 그림은 사실은 여기 지지, 301선 지지보다 여기가 더 중요했죠. 추세선 지지가 더 중요했던 자리인데 이미 거기를 이탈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이 롱봉, long body, 그러니까 음봉 long body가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이제 박스론을 한번 제가 꺼내오면 이제 여기 한 박스 더 밑에까지가 지지, 1차 지지선이 되죠. 딱 어제였네요. 그죠? 어제 지지선이 1차 지지선이에요. 그러니까 58만 5천 원 정도가 박스 하단의 지지선이다. 그러니까 요게 무너지면 이제 55만 원까지 retest 할 가능성도 열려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LG화학은 저는 이게 이제 2차전지로 엮여서 뭐 화학도 좀 부진하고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뭐 그렇지 않다고 저는 말씀드릴게요. LG화학 주주분들은 뭐 더 희망을 좀 가지셔도 충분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요 단계대로 갈 가능성이 높죠. 여기 이게 또 딱 되면 또 80이네요. 그죠? 자, 다음 목표가 저는 80으로 말씀드릴게요. 80. 자, 그런데 이게 대형주다 보니까 얘는 추세로 되돌려야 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갑자기 파동 형식으로 이렇게 급하게 쏘진 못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은 좀 걸리지 않을까. 일단 제일 중요한 거 LG화학은 하락 진정 효과. 이게 제일 중요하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하락 진정. 예. 자, 그리고 80만 원까지 좀 길게 보면 80만 원까지, 단기로 보면 당연히 65만 원, 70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LG전자인데 LG전자도 마찬가지죠. 뭐 LG전자 저희도 한번 했다. 여기서 저희는 여기서 팔았어요. 21만 원에, 야, 12만 원에. 근데 이게 리포트가 좋은 게 상당히 많이 나왔죠. 그리고 배신 리포트가 나왔어요. 갑자기. 예, 전장산업 뭐 조금 뭐 좋다, 예, 뭐 미래 가능성 뭐 지금도 싸다 이러더니 결국 나중에 나온 것들은 그거죠. 전장산업 아직 확신이 없다. 예, 주주분들은 아마 보셨을 겁니다. 요새 그런 것도 많죠. 자, 뉴스는요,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증권사 리포트 뉴스 이런 건 광고예요. 거의 광고 수준. 자, 좋다 나쁘다 자기들이 물론 뭐 방문도 하고 뭐 전화도 받고 뭐 다 하겠죠. 예. 그리고 출원도 하고 실적도 체크하고. 그런데 책임감이 있는 리포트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거는. 예. 그냥 던져놓는 리포트라고 보시면 돼요. 예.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참고만 하셨다라고 봐야죠. 근데 이제 문제는 진짜 재밌는 건 그런 리포트 때문에 막 급등했다 급락했다 또 그런다는 거죠. 그렇죠? 예. 그걸 이용해서 그들은 매도 매수를 한다는 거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헤드앤숄더가 나오죠, 지금. 그럼 지금 발목 라인까지 다 빠져 있어요. 10만 원이 1차 지지선, 2차 지지선이 93,000원이에요. 그럼 얘는 93,000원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이제 열어놔야 돼요. 93,000원까지. 근데 여기 오면 다짜고짜 훅 튀진 못하죠, 당연히. 그렇지만 여기 오면 멈춤 현상이 나오겠죠. 캔들이 짧아진다든가 거래가 훅 줄어든다든가 그러면서 이렇게 올릴 텐데 그때 조금씩 조금씩 외인기관들이 막 연속적이라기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막 올라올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순매수로. 예, 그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LG전자 이 수급으로는 올라올 수가 없어요. 예. 자, 거의 내동댕이 수급이기 때문에 현재는 올라올 수가 없다라는 거. 그리고 장기 이평선을 다 깼다라는 거. 예. 이게 굉장히 좀 치명적이에요. 기껏 정배열을 만들어 놨는데 깼다라는 거. 그리고 여기 이격도도 지금 넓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하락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리턴에서 올라오면 저는 LG전자 같은 경우는 다시 이런 추세가 다시 나온다고 봐요. 여기 와도 이런 식으로 다시. 그래서 목표는 다시 12만원, 13만원을 잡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예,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예, 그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LG화학, LG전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